아, 이, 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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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봉기, 봉기, 봉기. 오호, 이 엄마 정말 무서운 엄마네. 아, 박건유 한번 해봐. 너 잘하잖아. 아, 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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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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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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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박건유, 박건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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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해봐. 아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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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부. 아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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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부. 아이? <laughs> 아, 다시 해봐. 아. 하나, 둘, 셋.
건열아, 건열아.
할머니도 잘 못해.
<laughs> 건열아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기분이 아니야? 아, 찌지, 지지. 손 빠는 게 급해? 응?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응? 어우, 잘하네.
응.
건열이가 자주 해야 돼. 그래야 비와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
해봐.
자주 불어줘, 비 오게. 어구, 잘하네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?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비 오게 해줄 거야? 우리 애기? 오.
시작. 하나, 둘, 셋.
어이구, 아부 하는 거야?
하나, 둘, 셋.
<laughs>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무슨 말이야.